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1, 2, 3.
와, 번데기 어딨어, 애벌레가.
우와.
번데기, 번데기. 이거 암놈이다. 뿔이 길면 순놈인데 뿔이 얇은 거 보니까
아직.
우와.
암놈이다. 와, 우리 아들 멋있다.
오.
진짜 매일매일 장수풍뎅이.
보지 마.
근데
이제 이거 2주 뒤면 사슴 된다.
사슴이야 이거.
아니야.
아, 장수풍.
아니야, 먼저 종이거 됐지?
야,
다음엔 종이 너.
야, 분무기죠. 분무기 뿌리자.
다음엔 분무기?
민철이 여기 뿌려.
분무기 어디 있어? 분무기 어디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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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천천히 밝혀내. 어디 있다. 분무기 찾았어.
잠깐만. 줘봐.
해준다.
아니, 우리 어제 우리 놔두고 할 거잖아. 아니, 나만 왜 빼고 해.
너 왔었다니까 봐.
너 왔었다니까.
맞네.
오빠 있잖아, 너도 있잖아.
봐, 너도 파티에 참석했지, 눈 감고.
민설이는 왜 깨어났어?
지가 뺏어 왔어. 니가 똑같이 났잖아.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같이 했지.
아, 맞아. 아, 귀여워.
나를
아, 부자연스러워. 조심, 조심.
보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이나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에서 오셨어요?
집에서 하잖아요. 모르겠어요?
<laughs> 집에서 왔잖아.
별로 나간 게 가자. 민솔이 오빠 손 잡아.
아, 귀여워, 김민솔. 민솔아, 엄마 윙크 한번 해줘.
애들 선크림 이거
아, 귀여워.
가보자.
아, 귀여워.
저기 놀 때 엄청 많다. 무서워서 주기 싫대. 우지야, 너 뒤에 친구 줘라. 일로 와, 민솔이 손
아, 저 어깨가 자꾸 내려가네. <laughs> 얘들아, 여기 보세요. 아, 예뻐라. 민솔이 오빠 좀 줘.
자, 오빠도 줘.
아, 귀여워.
야, 너도 한 개, 너도 사, 우지야.
아, 귀여워.
돈 먹고.
오빠 좀 줘.
주지 마. 아빠 사줄게.
파티캠비를 라면을 끓인다며?
오빠 좀 줘, 민솔. 어?
야, 이걸 니 왜 열어놨어?
그래, 줘, 빨리.
자, 야, 이거 오빠가 안 준대, 너 그럼.
우리 맛있겠다. 민솔이까지 이거 스는면이야.
민솔이 라면 안 먹어?
맛 어때? <laughs> 어금니를 씨.
너 건강한 거 먹어.
야, 오빠가 줘줬으면 고마워해야지.
야, 야.
너 이거 던진다.
자, 같이 앉는 게 앉아. 빨리 앉아. 오빠 나보자. 니 폰도.
응. 아우, 이뻐라. <laughs> 얘들아,
선생님은 다 알고 있을 수 있을까?
우리 집에 가면 번데기 나오는 거 아니야?
아우, 시원해.
어우, 냄새. 와우.
아빠는 이런 냄새 좋아해. 첫 냄새 하면서. 와, 이빨 봐.
당나귀야 해.
으아.
많이 먹어 해.
많이 먹어.
다 먹었.
어디 가는 길인고?
어?
어이구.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밑에 있네.
<laughs>
민설아, 이거 하얘. 이거 봐. 우재 이거 봐. 아프리카 산대, 애들 원래.
야!
어, 밑에 하얘들다. 여기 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재, 그 장수풍뎅이 있어? 장수풍뎅이.
얘들아, 여기 엄마 여기 앉아.
얘들아. 아우, 고마워.
와.
고마워. 얘들아, 엄마랑 사진 찍자. 하나. 너 굳이 여기서 찍어야 돼. 나 하나. 자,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안 나와. 아무것도 안 나와. 봐. 친구 뛰고 있잖아. 봐봐.
아빠, 이거 너무 아니야?
아, 놀이터 아니야?
예. 아, 여기 앞으로 이렇게네. 됐다. 이제 아빠 알았다.
아빠 이거!
어, 안 돼. 어.
아빠 나 이거 해요!
안 돼, 우리 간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아빠!
<laughs> 민술 안 무거워? 아이고.
아빠하고 나하고 해줘.
아빠하고 우자 가자.
어?
풍뎅이는 안 먹을 거예요. <laughs>
집에 데리고 가게?
그래, 도마뱀은요?
도마뱀 먹어요. 우리 도마뱀 친구들 이거 먹어요.
아!
네.
도마뱀 있는데! 하나 더 주면 안 돼요? 와! 도마뱀도 먹을 수 있대.
안 물어요, 이 친구들은. 봐봐요. 우리 어린 동생 친구도 이렇게 잡아요.
대단한데.
<laughs>
대단한데.
네.
와.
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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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넌 자, 빨리 이제.
<laughs> 훈련한다고 생각하자. 뭐 군장 훈련 같은 거?
그래, 아들도 그런 체험도.
자, 훈련. <laughs>
너무 그래도 니 오늘 사랑스러운갑다. 통남자서.
맞다. 맞다.
티난다, 야, 주호야.
우리 왔어요. 문화센터 왔다요.
문화센터로 왔어요.
내가 또 문화센터를 오다니. <laughs> 신나게 날아오자. 38에 문센이 웬 말이고.
그 셋째 문센이 너무 레전드.
<laughs> 웬 말이냐.
자, 저는 토이스토리 오감놀이 시타장을 맡고 있는 김혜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청각을 자극시켜서 만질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이때다. 옳지. 안녕. 잘했어요.
우리 아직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나 저랑 나랑 똑같이 생겼다. 어? 어, 형이랑 공놀이 하자고.
내려오잖아.
으그, 진짜. 김주호, 전화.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그거 저희 여쭤봤는데요.
네.
일단은 너무 애기라서 일단 엑스레이상에 잘 안 보일 가능성도 크고요.
예, 예. 네.
일단은 엑스레이상에도 잘 안 보이면 CT까지 찍어봐야 될 수도 있어서 좀 큰 병원 쪽으로 가시라고 하시네요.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음. 나는 게임하고 있는디 간다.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저 안녕. 옹심이 칼국수 먹어야 되는데.
그래, 야는 눈만 니 닮았다. 그래.
가만히 있는다.
너 뭐 하는 거냐?
엄마 민소리 밥 안 먹고 해.
아, 미치겠다.
안 진짜. 그래.
민소리 하고 해. 아우, 아이고, 아이고. 어, 박수 친다, 발로.
제가 물어볼까요?
다시 처음부터 준비 시작. 그럼.
네. 왜 이렇게 딱딱해?
응, 먹어봐, 맛있어. 어, 또 흘린다. 조심. 어때?
응.
맛있지? 아, 엄마 말 들으니까 맛있지?
뭐? 오빠는 이거 먹어야 돼? 수술해. 죽을 때 신경 좀 빼고 했어. 엄마.
응? 아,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드세요. 나 그냥 브랜드 보고 왔다.
왔다?
뭐 예쁘다 이가?
그러니까 그냥 딱 봤을 때 있어 보이지. 야, 진짜 이런 게 300, 와우.
진짜 집에서야 커피집이다.
근데 진짜 있어 보여.
맞죠?
응.
감사합니다.
일시불 시원하게. 주호 만세 할 줄 알지?
야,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만세 해봐.
그리고 글자 모두 없다, 없다. 우리 친구들 잘했다고 칭찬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우, 잘했어요. 야, 서울대 가겠어 아주. 어? 서울대 가겠어?
야, 자세가 너무 건방.
진짜 지루했던 문센을 끝내고 <laughs> 커피수야.
아, 진짜 힘들었다.
일로 오세요. 기저귀 갈 시간. 일로 오세요. 귀여워. 잠깐만. 아, 귀여워. 아, 뒷모습 진짜 귀엽다. 아, 귀여워. 오. 그래도 주호 키가 쬐게 더 크네. 오. 요것도 팸퍼스.
이거 샀다고요.
<laughs> 루닥이.
귀엽다고요.
여기 잘 쓰이는다. 다이소 팔이.
그렇습니다.
M 사이즈인데. 브라자.
죽게 때린다.
이런 것도.
브라자.
네가 막아.
아, 나도 막아줘봐.
운동 그거.
아니, 그냥 브라자.
아, 그거가 그 뭐해?
이게
누구야?
덥겠네.
이걸 왜 지금 샀는데?
들어가. 누가야? 누가야? 들어가.
와, S 그냥 큰다네. 근데 너무 너무 나를 과대평가했나? S? 맞겠지? 그런다.
뭐 맞춰.
아니, 옷이 그냥 볼 때는 진짜 커 보이는데, 맞지? 입으면.
볼 때도 작아 보이는데.
<laughs> 뭐.
되겠다.
이거 50% 할인한 거다, 맞지? 50%. 오. 근데 이제 27도 허리가 크다고, 27. 그래서 안 팔렸나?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주머니 나온 게 아니라고, 이게. <laughs> 왜 할인하는 거야?
천이 덜 만들어진 거 아이가.
<laughs> 티 두 장.
아, 나도 날 과대평가했나? 라지를 사버렸네. X 라지를 샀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볼 땐 커 보이는데 말이지. 옷이 꼭 맞는 건 아닌가 몰라. 뭔데? 아니겠지?
둘 다 라지야?
그러면 동물.
아니, 둘. 다이슨. 우와. 아, 파란색이 더 이쁜 거 같노?
어떻게 하는데?
아니지, 지금은 그거가.
작게 있는 게 맞나?
풀 때? 푸는 거 이거, 여기. 이렇게.
아.
궁금하다. 어떤 실물이 어떤지.
생각보다 예쁜데?
보자.
생각보다 너무 어두침침하지도 않고. 내가 생각하는 실버는 아니지만 괜찮아.
바닥 이쁘다. <laughs>
<laughs> 한 달을 노래 불렀다.
분명히 한 달을 실버를 사달라 했는데 계속 자기 원하는 거 밀어붙이기.
어쨌거나 감사합니다. 어떤가요?
오, 이쁘다. 옆에도 보여주세요. 형부가 강추한 <laughs> 운동화.
뭐 은색 느낌이 살짝 있긴 하니까 괜찮아.
랄랄라 선생님 최성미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수, 주호 박수, 박수. 알지.
시리즈 클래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귀여워.
어떻게 하면 친구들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랄랄라 선생님 나와주세요.
박수, 주호 박수.
엄마 뭐해요?
집에 있어, 소금빵.
집에?